찬송가 312장을 부르시겠습니다. 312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16장 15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 16장 15절에서 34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네가 네 화려함을 믿고 네 명성을 가지고 행음하되 지나가는 모든 자와 더불어 음란을 많이 행함으로 네 몸이 그들의 것이 되었도다. 네가 네 의복을 가지고 너를 위하여 각색으로 산당을 꾸미고 거기에서 행음하였나니 이런 일은 전후무하니라.
또 내가 또 내가 준 금, 은 장식품으로 너를 위하여 남자 우상을 만들고 행음하며 또 내 수놓은 옷을 그 우상에게 입히고 나의 기름과 향을 그 앞에 베풀며 또 내가 네게 주어 먹게 한 내 음식물 곧 고운 밀가루와 기름과 꿀을 내가 그 앞에 베풀어 향기를 삼았나니 과연 그렇게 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내가 나를 위하여 낳은 내 자녀를 그들에게 데리고 가서 드려 제물로 삼아 불살랐느니라. 내가 내 음행은 작은 일로 여겨서 나의 자녀들을 죽여 우상에게 남겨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였느냐. 내가 어렸을 때 벌거벗은 몸이었으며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을 하던 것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내가 모든 가증한 일과 음란을 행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내가 모든 악을 행한 후에 너를 위하여 누각을 건축하며 모든 거리에 높은 데를 쌓았도다. 내가 높은 데를 모든 길 어귀에 쌓고 내 아름다움을 가증하게 하여 모든 지나가는 자에게 다리를 벌려 심히 음행하고 하체가 큰 내 이웃 나라 애굽 사람과도 음행하되 심히 음란히 하여 내 진노를 샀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손을 네 위에 펴서 네 일용할 양식을 감하고 너를 미워하는 블레셋 여자 곧 네 더러운 행실을 부끄러워하는 자에게 너를 넘겨 임으로 하게 하였거늘 내가 음욕을 차지 아니하여 또 앗수르 사람과 행음하고 그들과 행음하고도 아직도 부족하게 여겨 장사하는 땅 갈대아까지 심히 행음하되 아직도 족한 줄을 알지 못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 모든 일을 행하니 이는 방자한 음녀의 행위라. 네 마음이 어찌 그리 약한지 내가 누각을 모든 길 어귀에 건축하며 높은 데를 모든 거리에 쌓고도 값을 싫어하니 창기 같지도 아니하도다. 그 남편 대신에 다른 남자들과 내통하며 간음하는 아내로다. 사람들은 모든 창기에게 선물을 주거늘 오직 너는 네 모든 정든 자에게 선물을 주며 값을 주어서 사방에서 와서 너와 행음하게 하니 네 음란함이 다른 여인과 같지 아니함은 행음하려고 너를 따르는 자가 없음이며 또 네가 값을 받지 아니하고 도리어 값을 주므로 그런즉 다른 여인과 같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은 은혜를 잊어버린 가증한 배신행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증한 음란 행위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나가는 모든 자와 더불어 음란을 많이 행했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것이 되었다. 바로 그들은 그들이 가진 걸 가지고, 가진 몸과 가진 옷을 가지고 산당을 꾸미고 거기서 행음하였는데, 그것은 바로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었던 그런 악한 행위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물질을 주었고 또 여러 가지 옷과 기름과 향을 주었습니다. 먹을 음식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가지고 뭘 했습니까? 행음하는데, 우상을 섬기는데 사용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을 우상에게 드려서 우상을 기쁘게 하는데 하나님이 준 선물을 사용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들을 또 우상을 섬기는 데 사용했습니다. 죽여서 우상에게 불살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데서 많은 걸 주었지만 그들은 그 주어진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기보다는 우상을 숭배하는 데 사용하고 썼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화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화 있을 거라고. 화 있습니다. 화 있습니다. 그들은 누각을 건축했습니다. 이 누각은 바로 창녀의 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아름다움을 통해서 사람들을 유혹하고 지나가는 자나 또 먼데 있는 애굽이나 앗수르 사람들을 다 불러서 행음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관계 맺어야 될, 하나님과 사귀어야 될, 하나님을 만나야 될 그들이 세상을 만나고 세상을 따르고 세상을 섬기는 그런 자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부끄러워할 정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싫어하는 그런 블레셋 사람조차도 이스라엘의 행위를 부끄러워하는, 얼마나 악하고 추했으면 이런 말을 들어야 됐을까요? 그래서 넘어서 애굽까지, 더 넘어서 앗수르까지, 더 넘어서 갈대아까지 그들은 행음하는 일을 서슴지 않고 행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음녀의 행위를 행하면서도 창기는 돈이라도 받고 선물이라도 받고 그 일을 했지만 이스라엘은 도리어 돈을 주어가면서 자기 것을 주어가면서 그런 악하고 추한 일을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 감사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신 걸 가지고 우상을 숭배하고 우상에게 선물을 주는, 세상에게 선물을 주는 그런 어리석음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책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신 사랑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걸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세상에서 사용돼야지 음란하고 추악한 행위를 위해서 그 물질을 쓰는 것은 하나님께 책망받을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거룩한 신부의 길로 나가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의 주님이여, 은혜의 주님이여, 주님의 엄중한 경고를 들을 수 있는 귀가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와 복과 풍성한 것으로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께 찬양하고 주님께 드리는 자가 될지언정 우상을 숭배하고 세상을 따르고 세상을 쫓아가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헌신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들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예루살렘의 배신행위는 어떠했나요? 내가 주님의 소유, 주님의 신부임을 잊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루살렘은 정치적으로 어떤 나라들을 의지했나요? 육신의 이익과 안위를 위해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가 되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